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함이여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그들이 우리의 걸음을 엿보니 우리가 거리마다 다 다닐 수 없음이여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의 날들이 다하였으며 우리의 종말이 이르렀도다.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하늘의 독수리들보다 빠름이여 산 꼭대기까지도 뒤쫓으며 광야에서도 우리를 잡으려고 매복하였도다. 우리의 꽃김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음이여 우리가 그를 가리키며 전에 이르기를 우리가 그의 그늘 아래에서 이방인들 중에 살겠다 하던 자로다.
안녕하세요. 박한성 목사입니다. 짐 콜린스는 가장 강력한 파워가 언제나 정상을 차지한다는 자연의 법칙은 없다. 아무리 위대했다 할지라도 모든 조직들은 쇠퇴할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합니다. 선도 기업들이 위기에 빠지는 원인에 대해 엘지경영연구원 자료에서는 다음과 같은 이유를 말하고 있어요. 첫째는 리더의 확증 편향입니다. 자신만의 성공 방정식을 맹목적으로 중시하고 다른 생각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해 잘못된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이죠. 둘째는 자신들이 추구해야 하는 본질적 목표를 망각하고 수익만 탐하다가 경쟁력의 원천인 고객이 인정하는 차별적 가치 창출을 무시하는 것 때문이에요. 셋째는 현재의 성공에 취해 변화의 필요성을 망각하고 현실에 안주함으로써 쇠퇴의 운명을 맞은 기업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너질 것 같지 않았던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말아버렸습니다. 예상치 못한 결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죠. 오늘 본문은 그 원인에 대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먼저 만나야 하는 것은 눈먼 사람들이에요. 성경 한번 보실까요? 지도자들이 맹인들처럼 거리를 헤매지만 피로 부정을 탄 몸이라서 아무도 그들의 옷자락을 만지지 않는다. 여기서 말하는 거리는 종교 지도자들의 존재성을 증명받던 곳이었어요. 그런데 그 거리에서조차 멸시와 천대받는 맹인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지도자의 역할이 아닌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존재가 되고 말아버린 것이지요. 종교 지도자들이 거리로 나서지만 누구도 그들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나병 환자들을 대하는 것처럼 그들을 피하는 모습으로 바뀌어 버렸어요. 실제로 바벨론 군대는 제사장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을 전혀 예우해주지 않았죠. 오히려 경멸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선민이 부정한 존재처럼 여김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죄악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하는 것이 바로 죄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쓸데없는 도움을 바라다가 우리 눈이 쇠약해졌으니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의 도움을 기대하였습니다. 헛된 것을 바라는 것이 바로 눈먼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이렇게 꾸짖으시죠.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눈먼 것보다 문제는 눈먼 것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를 방해하는 것은 우리의 작음이 아니라 우리의 큼이다. 그리스도를 방해하는 것은 우리의 약함이 아니라 우리의 강함이다. 그리스도를 방해하는 것은 우리의 어둠이 아니다. 그분의 손을 저지하는 것은 우리의 빛이라 여기는 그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문제는 많으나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문제가 적으면서 심령이 가난하지 않은 사람보다 성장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그렇습니다. 문제보다 더 큰 문제는 문제가 문제인지를 인식하지 못하는 문제인 것이에요. 초대교회는 은과 금은 없었지만 나사렛 예수의 이름과 권능이 있었죠. 오늘날 현대교회는 은과 금과 사람과 제도와 방법을 모두 가지고 있을지는 모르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능력은 상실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당신은 한 번도 혼자가 아니었다 해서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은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생을 눈이 먼 채 더듬더듬 살아가는 것은 그분의 뜻이 아니다. 그분은 우리가 왜 이 땅에 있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알기 원하신다. 우리의 시력은 예수님께 중요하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는 법을 알려주시기 위해 무슨 일이든 하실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성경도 말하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오늘 우리도 고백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결코 우리를 돕거나 일으킬 수 없는 헛된 것을 의지하던 모습을 다 내려놓고 온전히 우리를 보게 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만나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콧김이라는 사실이에요. 성경 보실까요? 우리의 콧김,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으며 우리가 그를 가리키며 전에 이르기를 우리가 그의 그늘 아래에서 이방인들 중에 살겠다 하던 자로다. 우리의 콧김으로 불려지는 시드기야는 함정에 빠져요. 두 눈이 뽑혀가지고 바벨론에 끌려가죠. 인간의 리더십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콧김이다라는 것이에요. 콧김이라는 말은 우리의 힘이라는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콧김, 우리의 생명, 우리의 힘, 우리의 보호, 우리의 존재, 능력이 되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그렇습니다. 사람도 애굽도 콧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콧김에 애굽의 자랑 말과 병거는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아무런 힘과 능력을 발휘할 수조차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그런 애굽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수치와 고통을 만난 것이에요. 여담이지만 하나님은 코가 긴 분이세요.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여기에서 노하기를 더디하고 라는 말은 원어로 보면 코가 긴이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멸망당하지 않고 살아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코가 길기 때문인지 몰라요. 우리의 삶으로 인해 하나님의 코에서 분노의 콧김이 아닌 능력의 콧김, 생명과 힘의 콧김이 나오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특히 우리가 보았던 십칠 절 말씀에서 번역되지 않은 히브리어 단어가 있어요. 오데나 오데누인데 같은 단어의 반복이에요. 이 단어의 뜻은 우리가 살고 있는 동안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동안은 기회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날들, 즉 오늘은 우리 인생의 기회입니다. 오늘을 무너짐의 날이 아닌 세워짐의 날로 만드시기를 바라요. 오늘을 애통의 날이 아닌 감사의 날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애통이에요. 하나님 외에 다른 사람에게 궁극적 소망을 두는 것이 얼마나 애가인가를 절실히 느끼게 하는 애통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세상에 있지 않아요. 언제까지 하나님의 코를 길게 만들 것인가요? 하나님의 콧김이 분노가 아닌 우리의 생명, 우리의 힘이 되도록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함에도 우리를 사랑하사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인내해 주시는 분이 바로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결코 세상의 어떤 것을 따르고 의지하고 쫓아가다가 눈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힘과 능력, 생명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오데나 오데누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의 날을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예수로 살기 원하네. 내 모습 속에 예수님의 흔적이 보이기를 원하네. 나는 곧 사라지고 예수만 남길 원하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십자가 보혈의 그 사랑이 나의 영혼에, 나의 영혼에 그의 보혈이, 나의 소리에 그의 사랑이, 나의 손짓에 그의 영광이 영원토록 예수가 예수가 보이네. 우리 삶 속에서 예수가 보이네. 우리 모습 속에 예수로만 살려 몸부림치며 세상과 싸워나가는 우리 모습 속에 예수가 보이네.